예레미야 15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누가 새 곧 북녘에서 오는 새와 노새를 부술 수 있겠느냐? 유다 백성아, 너희가 나라 곳곳에서 지은 모든 죗값으로 너희의 재산과 보물을 아무런 값도 못 받는 약탈품으로 원수에게 내주겠다. 나는 너희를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땅으로 끌고 가서 너희 원수들을 섬기게 하겠다. 내 분노가 불처럼 타올라 너희를 사를 것이다. 아멘. 죄를 회개하지 않은 유다 나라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의 결과로 얻게 되는 멸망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로 보여줍니다. 유다는 바벨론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12절에 누가 새 곧 북녘에서 오는 새와 놋새를 부술 수 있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새 곧 북녘에서 오는 새와 놋새는 바빌론 군대를 말합니다. 바빌론은 유다를 징벌하시는 하나님의 심판 도구입니다. 북에서 오는 바빌론의 공격을 유다가 당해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바빌론 군대에 의해서 유린되는 것은 불가항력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적군을 이기지 못하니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병균을 이기지 못하면 병에 걸리고 맙니다. 죄는 우리가 적을 이기지 못하게 합니다. 적을 이기기 위해서라도 죄를 버려야 합니다. 이겨야 할 것을 이기고 매일의 생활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죄를 버려야 합니다. 유다의 재산과 보물은 다 빼앗깁니다. 13절에 유다 백성아, 너희가 나라 구석구석에서 지은 모든 죗값으로 너희의 재산과 보물을 아무런 값도 못 받는 약탈품으로 원수에게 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유다의 재산과 보물을 약탈품으로 다 빼앗긴다고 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죄를 지은 대가로 이런 벌을 받아 귀중한 것을 다 약탈당합니다. 우리의 재산 목록 1호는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다이아몬드입니까? 자녀입니까? 지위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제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제자 삼는 것입니다. 전도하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하찮은 세상 것들에 눈을 돌리는 사이에 제자 삼는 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범죄는 우리가 소중하고 소중한 귀중한 것들을 다 빼앗아 갑니다. 귀중한 것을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귀한 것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14절에 나는 너희를 너희가 알지 못하는 땅으로 끌고 가서 너희 원수들을 섬기게 하겠다. 내 분노가 불처럼 타올라 너희를 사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을 섬기면서 노예 생활을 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분노가 불처럼 타올라 그들을 사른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식을 때까지 포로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만큼 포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죄는 포로가 되게 합니다. 포로가 되면 자유가 없습니다. 포로를 노예라고 합니다. 노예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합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보다 더 악한 사람들입니다. 악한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합니다. 싫어도 해야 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종노릇을 해야 합니다. 사람이 술을 마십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알코올 중독이 되어서 술을 마십니다. 술 마시는 일에 가속도가 붙습니다. 알코올 중독이 술을 마시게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이 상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절대로 술 먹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술을 마십니다. 중독이 되어서 끊으려고 마음을 먹어도 끊지 못합니다. 스스로 술을 금하지 못합니다. 포로가 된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죄 아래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원하지 않더라도 죄를 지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죄의 종입니다. 불신 세상에는 죄 아래서 종노릇하면서 죄 짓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벌을 받아야 됩니다. 영원한 고통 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죄의 종이 되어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죄에 매여 있기 때문에 불쌍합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에서 지은 죄에 대한 벌을 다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불쌍합니다. 포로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를 버려서 죄의 종이 되지 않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싸움에 져서 보물과 재산은 다 빼앗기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서 잡혀갑니다. 이것은 나라가 완전히 망한다는 것입니다. 조건부 항복이 아니고 무조건 항복하는 것입니다. 정복자의 처분에 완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멸망입니다. 멸망을 자세히 설명하면 세 가지입니다. 적군에게 패합니다. 귀중한 것들을 다 빼앗깁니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우리는 죄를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멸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가져서 영육간에 건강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에서부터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지은 죄를 회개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소국을 죽이는 강대국은 사라지게 하시고 교회를 인권이라고 하는 모든 정당과 단체들이 그런 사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 단체들과 악한 이단 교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비싸게 파는 제약회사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필요로 하는 모든 자가 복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백신이 제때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야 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해야 할 자가 망해서 나라가 흥하게 하시며 흥해야 할 자가 흥해서 나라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흥할 나라가 흥하게 하시며 망할 나라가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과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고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건과 야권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달러 강세가 바로 꺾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필요한 곳에 비를 내려주옵소서. 비와 태풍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